안녕하세요. 매출 올리는 마케팅 일타 강사 친절한 미녀 강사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우리 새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대표님들께 제가 완벽하게 따라만 하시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매출 올리는 인스타그램 성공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름을 아주 예쁘게 붙였습니다. 티이씨 공식이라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일 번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으시면 돼요. 그 다음 이 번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으시면 돼요. 이게 모든 대표님들마다 답, 나만의 해답이 다 딱 같은 게 아니에요. 다 나만의 답이 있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업종별로 상황별로 다 다르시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들만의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어떻게 하면 타겟 고객 팔로워를 늘릴 것인가? 이 고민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만의 답을 딱 찾으세요. 제가 이제 당연히 타겟 고객 팔로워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죠. 그런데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무작정 팔로워를 늘리시는 게 아니에요. 필요 없는 팔로워 말고 고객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잠재 고객을 팔로워로 늘리시는 게 우리 대표님들께는 매출로 연결되는 빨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사실 인스타그램 초반에는 잘 생각해 보시면 마팔, 선팔, 뭐 소통, 소통해요, 이런 마팔해요, 이런 해시태그로 엄청나게 이렇게 나의 고객과는 상관없이 막 팔로워 수를 늘렸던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봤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특징이 주로 인스타그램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마팔, 선팔 이분들이 나에게 굳이 팔로워가 되지 않아도 됩니다. 없어도 되는 분들. 왜냐? 그분들은 내 비즈니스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될 확률이 없기 때문에 없어도 되는 분들이다 라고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참 고민을 해보세요. 아, 내가 타겟 고객층을 어떻게 하면 팔로워를 늘릴 것인가? 자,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넘어야 할 산, 해결해야 할 질문입니다. 참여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 자, 여기서 참여란 네 가지를 말합니다. 잘 아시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처음 보시는 대표님들도 있겠지만, 자, 인스타그램에서 참여란 뭐 반응이라고 얘기도 해요. 그런데 참여 또는 반응이라고 저희가 말합니다. 자, 참여란 좋아요, 댓글, 공유, 저장을 말해요. 다시 한번 좋아요, 댓글, 공유, 저장. 자, 그러면 내 게시물을 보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내 거에 좋아요를 누르게 하고 댓글을 남기게 하고 친구에게 공유를 하고 그리고 저장을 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그 참여율을 높일 것인가, 반응률을 높일 것인가, 행동하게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나중에 얘기 드리겠지만 참여가 왜 중요한지도 알아야 돼요. 제가 대표님들이 많이 이제 대표님들 많이 뵈면 아, 좋아요 댓글 뭐 좋아요 늘려야 돼요 라는 생각은 많이 하세요. 좋아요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세요. 그런데 댓글 공유 저장을 늘릴 거에 대한 고민은 잘 안 하세요. 왜냐? 인스타그램을 딱 생각하셨을 때 어떻게 하면 팔로워를 늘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좋아요를 늘릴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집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던 어떻게 하면 타겟 고객 팔로워를 늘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좋아요, 댓글, 공유, 저장을 늘릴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나는 요런 방법, 요런 방법, 요런 방법을 써서 댓글을 늘리고 음, 공유를 만들고 음, 저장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아, 나만의 정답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넘어야 할 산, 풀어야 할 문제가 참여 늘리기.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우리 대표님들이 많이 이제 인스타그램을 하시는 이유는 소소하게 내 일상을 지인들과 공유하기 위함이 아니죠. 매출을 만들어서 아니죠. 이제 신규 고객을 만들어서 매출을 늘리기 위함이잖아요. 자, 그래서 팔로워를 무작정 늘리는 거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자, 어떻게 하면 팔로워를 늘렸는데 우리가 고객으로 만들 것인가, 매출로 연결시킬 것인가, 이게 또 핵심입니다. 그쵸? 자, 그럼 어떻게 할까? 뭘 할까? 이거에 대한 고민. 그래서 티이씨 공식이 왜 티이씨냐면 타겟 고객 팔로워를 늘리라고 해서 타겟에서 제가 T를 갖고 왔고요. 자, 참여는 engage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E를 갖고 왔고요. 자, C는 이제 또 우리는 customer, 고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customer에서 C를 갖고 와서 티이씨 공식이라고 지었습니다. 아주 그럴싸해 보이죠? 네. 근데 이거 우리 대표님들이 이게 이제 사실을 왜 뭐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숲을 보는 거예요. 이 숲을 봐야지만 숲을 봐, 보고 아, 저 먼 길과 이 큰 그림을 이해하셔야지만 아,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해야 할 step by step이 뭔지를 이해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겟 팔로워를 늘리는 현실적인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죠. 그런데 요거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